안녕하세요, 엠레이입니다. 엠레이입니다. 저번 편에 NPC 마을에서 생존하라라는 그런 미션을 했었는데 그냥 생존일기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자다 깨서 지금 소리가 별론데 바닥을 아직 안 채웠네요. 바닥을 파주고,
소리를 안
베타빌드 3이다. 이거 베타빌드 3이야. 베타빌드 3이었어요. 야, 깨지마. 베타빌드 3이야. 그치?
자, 집이 좀 좁지만
재경아, 니 어디 있다 엄마한테 너?
이해해주세요. 지식인.
이거?
기다려.
이거 아니야.
이건가 봐.
어, 여기네.
그거.
베타빌드.
그거야. 네, 천장도 일단 해줘야겠죠? 전 그렇게 큰 집 별로 안 좋아합니다. 물론 컴퓨터에서 엄청나게 큰 집을 짓긴 했지만 그때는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좀 보이네요.
아, 됐다.
집을 어떻게 꾸밀까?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아, 미안. 네, 승점님과 그린님이 들어왔네요.
엠레이님 너무 잘생겨졌어요.
제가 잘생겼나요, 여러분?
잘못 나가버렸네요. 이 꽃 이름이 데이지네요. 이 꽃을 당신에게 드리죠.
먹었네요.
안 돼.
나 잘생겼죠?
8,000원
저 잘생겼죠?
네, 참 아주 잘생겼네요.
아,
못생겼어.
저 잘생겼죠?
이런 거 필요 없어.
3인칭하고 해 지금.
2층.
못생겼어. 잘생겼다고.
2층. 3인칭 쩔지?
우리 아오니 하자.
오, 3인칭.
야, 이거 그냥도 때려줘.
어. 아.
넌 어디? 오, 진짜다.
하라고.
지 아디다스 좀 이상하지 않아?
누구?
지안이야.
봐봐. 딱 괜찮아.
아니야, 맞아.
3킬 했어. 우리 아오니 방송 찍자.
아오니 방송 찍을까요?
뭔 찍을까요야. 그냥.
아니야, 그냥 방송 꺼. 왜 방송 중독이야?
생방송도 아닌데.
방송 중독이야.
생방송도 아닌데.
생방송이나 해.
작업대를 놓고
맞아. 생방송이나 해. 할까요가 뭐야.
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할까요는 생방송이고.
생방송이야. 생방에서 할까요? 하면 채팅으로 네, 네, 네.
채팅에.
아니요 하지 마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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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너무 외로워.
그럼 아오니 하겠습니다.
지민이 형 아오니 하자.
아우니하게?
응. 아, 이따가 잠깐만. 좀 이따가.
좀 기다려주세요.
나 배터리 좀 갈고. 아버지 민주가 안 나온 게 좋네.
이거 하고 있죠?
아! 만들어. 학원 몇 시에서 만들어? 또 10시 40분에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맞잖아. 알지.
자, 화로를 만들어야겠죠? 유리하려면.
재영아, 민주가 오면 1시 반에 온다 했잖아. 근데 1시 반에 또 갔다 와서 또 어디 가야 돼가지고 또 못한다.
응.
또 과학관 가는 거 아니야?
한 개.
이 유리는 어떻게 못 캐는 거야?
모바일로 너 그냥 아프리카 TV로 생방송 시켜줘?
아, 그럴까? 근데 이거 못 하잖아.
뭐?
마크.
마크 할 수 있어.
아, 이거 있으면?
그거 말고 컴퓨터랑 해야 돼. 근데 아쉽다.
아, 그건 생방송이지, 참.
어. 컴퓨터랑 휴대폰이랑 연결시켜서 해야 돼.
정말 힘드네. 자, 다 구워졌어요.
잘생기셨어. 그냥 만든 김에 지한이 스킨까지 다시 만들어줄래 우리?
아니.
그 지한이 그 날개 스킬 좀 쓰레기 아니었냐?
그냥 그걸로 하라 그래.
그래. 진짜 지한이는 스킨을 못 만들어. 그치?
솔직히.
소질이 없어.
양은 이제
난 그냥 보통이야.
넌 잘해. 도끼로 찍어볼까요?
지경아 그거 알아? 아 진짜 씨.
겁나 기간파. 아,
바보 싸움도 아니고. 지경아 너 시프트 한 다음에 그 문 안 열린다에 한 표.
응.
그 서버장을 시프트 한 다음에 문이 안 열려.
아, 왜 자꾸 때려?
몰라, 방장이 싸우는 거야. 지경아 나 칼 하나만 줄래?
칼?
지한 좀 패고 올게.
나 나무 칼.
어, 아무거나 상관없어. 진짜 그린색 XX를 패고 올게 내가.
난 돌칼을 가지고 이제 철도 캐야 되는데.
아 진짜 나갔어. 죽었다.
<laughs>
밥을 좀 줄까?
가야 돼.
셀카 중독.
지안이가. 지안아!
셀카 중독.
나도. 김치.
오, 각도의 중요성. 이렇게 해도 잘생겼어. 이렇게 해도 잘생겼고, 이렇게 해도 잘생겼고.
나도 셀카에 중독됐어. 같이 중독되자. 문이 어디니, 근데?
김씨. 2편은 여기서 마칠까?
또 3편하게? 재경아, 너 이렇게 웅크리기 한 다음에 문 안 열리지?
응.
안 열려. <clears throat> 해봐. 웅크리기 한 다음에. 안 되지.
응. 안 되는데.
이렇게 바뀌었어. 우리 같이 셀카 찍자.
전에도 그러지 않아.
간다. 가자, 김치.
잠깐만.
아, 내가 찍을게. 간다. 야, 서. 내 니, 거기. 좀, 우리.
2편 엔딩 이렇게 찍자. 지금까지 엠레이였습니다.
간다. 아, 근데.
3편에서 만나요.
우후. 그 다음 셀카, 셀카. 셀카, 셀카. 셀카 한 장.
그럼 끝났어?